안녕하세요. 힐링 노래 강사 이연주 인사드립니다. 네, 저 봄 소식이 전하다 보니까 자, 이 꽃노래를 좀 불러봐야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목련꽃 필 때면 최성수 씨 노래 준비하였습니다. 자, 함께 배워보시는데요. 먼저 어, 목련꽃이 어떻게 생겼을까요? 목련꽃은 참, 참 사람 몸에도 좋은 꽃봉오리 차를, 그 꽃봉오리를 끓여서 먹으면 비염에 좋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 또 비염에 좋다고 다 걷어서 <laughs> 드시면 안 되고 굉장히 조금씩 세 알씩 어, 끓여서 먹으면 좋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어, 목련꽃이 필 때 이 노래를 부르면서 힐링을 하시는 그런 시간 가지시도록 할게요. 자, 먼저 선창해 보겠습니다. 봄바람 불고요 개나리 활짝 피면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 기다리는 마음 꽃잎에 날려 보내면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 기다리는 마음 이렇게 가슴 아픈 걸 사랑은 왜 서로 할까요? 목련꽃 하얀 마음 가득 담고서 봄날을 기다리는 마음은 이렇게 가슴에 눈물이 흐르네. 목련꽃 하얀 마음처럼.
흐르는 강물에 꽃잎을 띄워 보내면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 하늘거리는 아지랑이 따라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 기다리는 마음 이렇게 가슴 아픈 걸 사랑은 왜 서로 갈까요? 목련꽃 하얀 마음 가득 담고서 봄날을 기다리는 마음은 이렇게 가슴에 눈물이 흐르네. 목련꽃 하얀 마음처럼 이렇게 가슴에 눈물이 흐르네. 목련꽃 하얀 마음처럼. 네, 제가 먼저 불러보았습니다. 자, 봄 되면 제일 먼저 피는 꽃이 어, 다른 건 빨간 이게 꽃부터 먼저 피는 꽃이 있더라고요. 그거 피고 나면 목련꽃이 피더라고요. 봄 소식을 알리는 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목련꽃 필 때면 이 최성수 씨 노래가 어, 봄만 되면 생각나는 벚꽃 노래도 있죠. 봄만 되면 어, 벚꽃 노래가 또 연금꽃이 어, 연금 노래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작사 작곡가들은 그게 연금이래요. 아마도 최성수 씨도 봄 되면 목련꽃 필 때면 이 노래가 연금 노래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우리는 연금보다도 힐링이 중요해요. 자, 노래하시면서 어, 힐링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목련꽃 필 때면 가보도록 할게요. 자, 전주 좀 끊을게요. 자, 쉬지 않고 셋, 넷. 봄 바람 불고요 개나리 활짝 피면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 자, 이 노래도 가사말이 많아요. 그러면 좀 이렇게 가사말을 한번 노래 부르시기 전에 가사말 한번 쭉 한번 읽어보는 것도 노래할 때 도움이 많이 돼요. 자, 봄바람 불고요, 봄바람 불고요. 셋 있다는 표예요. 봄바람이. 그래서 봄바람, 봄바람 이게 한 박자에 봄바람이 샥 나가야 돼요. 봄바람 불고요, 개나리, 개나리. 여기도 마찬가지죠. 아, 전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셋 있다는 표예요. 그래서 어, 한 박자 반인데 한 박자로 노래를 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봄바람 불고요, 개나리 활짝 피면, 활짝 피면. 이 발음을 활짝 이렇게 아, 아 이렇게 돼 있잖아요. 봄바람 불고요, 개나리 활짝 피면, 활짝 핀 그 느낌을 잘 표현을 해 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갈게요. 둘, 셋, 넷. 봄바람 불고요, 개나리 활짝 피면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 기다리는 마음 꽃잎에 날려 보내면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 자, 여기서 설명을 하나 드려야 될 것이 뭐냐면, 봄바람 불고요, 개나리 활짝 피면 하고 셋 따옴표로 사 분 쉼표와 십육 분 음표가 붙어 있어요. 근데 앞마디에서 시작이 돼요. 못 갖춘 마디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봄바람 불고요, 개나리 활짝 피면, 저기가 여기서 시작이 돼요. 올라가면서 맨 끝부분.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 이렇게 저기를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 저기가 잘못하다 보면 놓쳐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둘, 셋, 넷. 봄바람 불고요, 개나리 활짝 피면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 기다리는 마음 꽃잎에 날려 보내면 저기 저만 님이 올까요? 자, 여기까지 서론이죠. 서론이니까 이렇게 좀 이렇게 님이 올까요? 이렇게 대화하듯이 그냥 독백하듯이 그렇게 불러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기다리는 마음 이렇게 이렇게 할 때 표현을 좀 잘 해주셔야 되는데 호흡을 뱉어주시면 돼요. 자, 한번 해보, 제가 먼저 불러볼게요. 기다리는 마음 이렇게 가슴 아픈 걸 사랑은 왜 서로 갈까요? 자, 요 부분 표현을 좀 하는 걸 제가 알려드릴게요. 기다리는 마음 하고 쉼표가 있어요. 보면은 여기서 숨을 한번 이렇게 탁 당겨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호흡을 뱉어주면 돼요. 숨을 한번 불룩 냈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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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는 마음 이렇게 이렇게 가시면 돼요. 되시나요? 네. 다시 한번 가볼게요. 셋, 넷. 기다리는 마음 이렇게 가슴 아픈 걸. 가슴이 아파요. 기다리는 마음이. 근데 여기서 너무 씩씩하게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좀 아프게 가슴 아픈 걸 이렇게 표현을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셋, 넷. 기다리는 마음 이렇게 가슴 아픈 걸 사랑은 왜 서로 갈까요? 목련꽃 하얀 마음 가득 담고서 봄날을 기다리는 마음을. 여기까지 갑니다. 이제 곡이 끝나면 이제 엔딩으로 가는 거죠. 기다리는 마음 다시 한번. 둘, 셋, 넷. 기다리는 마음 이렇게 가슴 아픈 걸 사랑은 왜 서로 갈까요? 목련꽃 하얀 마음 가득 담고서 봄날을 기다리는 마음을. 엔딩.
이렇게 가슴에 눈물이 흐르네 목련꽃 하얀 마음처럼. 자, 이렇게 힘을 쭉 빼고 부르셔요. 이렇게 하면 노래가 탁 망가져 버려요. 어떻게 해요? 배 쫙 잡아당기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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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씩씩하게 하면 안 돼요. 어, 숨을 죽이면서 호흡을 뱉으면서 다시 한번 갈게요. 셋, 넷. 이렇게 가슴에 눈물이 흐르네 목련꽃 하얀 마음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숨을 많이 어, 들이마셔야 돼요. 셋, 넷. 이렇게 가슴에 눈물이 흐르네 목련꽃 하얀 마음처럼. 아, 노래 너무 좋아요. 네, 여러분도 같은 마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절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흐르는 강물에 꽃잎을 띄워 보내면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 하늘거리는 아지랑이 따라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 기다리는 마음 이렇게 가슴 아픈 것 사랑은 왜 서로 할까요? 목련꽃 하얀 마음 가득 담고서 봄날을 기다리는 마음을 이렇게 가슴에 눈물이 흐르네 목련꽃 하얀 마음처럼. 숨 크게 쉬고 이렇게 가슴에 눈물이 흐르네 목련꽃 하얀 마음처럼. 네, 목련꽃 필 때면 배워보았습니다. 자, 봄 되면 어, 오는 손님 목련꽃. 자, 노래 마지막 한 번 더 같이 불러보시고 엔딩을 하겠습니다. 봄바람 불고요 개나리 활짝 피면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 기다리는 마음 꽃잎에 날려 보내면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 기다리는 마음 이렇게 가슴 아픈 것 사랑은 왜 서로 갈까요? 목련꽃 하얀 마음 가득 담고서 봄날을 기다리는 마음은 이렇게 가슴에 눈물이 흐르네. 목련꽃 하얀 마음처럼. 하나 둘 셋 넷. 흐르는 강물에 꽃잎을 띄워 보내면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 하늘거리는 아지랑이 따라 저기 저만큼 님이 올까요? 기다리는 마음 이렇게 가슴 아픈 걸 사랑은 왜 서로 알까요? 목련꽃 하얀 마음 가득 담고서 봄날을 기다리는 마음은 이렇게 가슴에 눈물이 흐르네. 목련꽃 하얀 마음처럼 이렇게 가슴에 눈물이 흐르네. 목련꽃 하얀 마음처럼. 네, 이 노래 같이 이제 수업하다 보니까요, 제 마음도 하얗게 된 것 같아요. 네, <laughs> 목련꽃 필 때면 이 노래 많이 애청해 주시고요. 네, 댓글도 좀 예쁘게 좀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더 힘이 날 겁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